자, 안녕하십니까. 왕년의 유격조교 유천입니다. 오늘은 앉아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유격장에서, 유격장에서 유용하게, 유용하게 쓰이는 앉아매기법입니다. 앉아매기법이란 레펠을 할 때, 그러니까 헬기에서 레펠을 할 때 자기 몸에 결속을 해서 스냅 링크를, 스냅 링크와 헬기에서 내려준 로프와 결속을 해서 신속, 신속하고 정확하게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 매기법입니다. 자, 그 매기법은 자, 일과 이분의 일 인치 로프, 일과 이분의 일 인치 로프, 개인 로프가 지금 사용되는 개인 로프 길이가, 자, 유격장에서 쓰이는 로프가 한 발, 두 발 반, 두 발 반이 개인 로프입니다. 이 개인 로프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앉아매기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앉아매기법을 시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양손으로 잡고 내 몸을 안으로 쏙 넣습니다. 쏙 넣어서 쭉 잡고 엉덩이 뒤쪽으로 빼서 오른손으로 잡고 쭉 늘어나서 고리 있는 상태에서, 고리를 만든 상태에서 양쪽 로프를 안쪽으로 껴서 삼각형, 삼각형을 만들면서 뒤로 교차를, 교차를 해서 왼쪽, 왼쪽에서 결속을 하겠습니다. 자, 팔자매기법, 팔자매기법, 팔자매기법 하고, 자, 두 손을 잡고 정리를 해주고, 마찬가지로 두 손을 잡고 정리를 해주고 선 정리까지 하면 끝나겠습니다. 자, 안전고리입니다. 안전고리와, 안전고리와 앉아매기가 어떻게 결속되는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카메라 들어오세요. 자, 로프, 로프는 왼쪽 손으로, 엄지손으로 로프를 잡고, 오른쪽 손으로, 오른, 엄지손으로는 안전고리를 잡은 상태에서 안전고리가 안에서 밖으로 갈 수 있게끔 안에서 로프 두 줄을 잡은 상태에서 안에서 밖으로 쭉 결속을 하고, 자, 누워서 개방구가 나를 보, 보게끔 하는 게 안전고리 결속이 끝, 끝입니다. 자, 혹시 레펠을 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은, 레펠을 혹시 찍을지 모르겠지만은, 혹시 찍은다면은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와 함께 한다면은 그 누구도 이 방법은 추천하지 않겠습니다. 안전이 우선이니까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